우리 척추뼈는 여러 개의 작은 뼈가 위아래로 쌓여 몸의 중심을 지탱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외부 충격이나 낙상 또는 골다공증으로 인해 이 척추체가 앞쪽으로 찌그러지거나 납작하게 눌리는 형태로 손상되는 것, 바로 이것이 압박골절인데요. 흉추나 요추에 자주 발생하며 골절 부위에 따라 허리 통증, 신경 압박, 자세 불균형, 보행 장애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사고의 원인에 따라 차이도 있는데요. 교통사고처럼 강한 외부 충격으로 생기는 경우도 있고, 나이가 들면서 뼈가 약해진 상태에서 가벼운 낙상이나 엉덩방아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골다공증이 원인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죠. 압박골절은 단순히 뼈가 부러지는 수준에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척추의 높이가 감소하고 후만 변형 등이 생기거나 신경이 눌리면서 만성 통증이나 하체 저림 같은 후유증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수술이나 보조기 착용, 장기적 재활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이후에도 완전한 회복이 어려운 사례가 많은데요. 결국 압박골절은 단순한 일시적 부상이 아니라 척추 구조 자체의 변형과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는 손상이기 때문에 치료 이후에도 장애가 남는지, 남는다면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하게 평가하는 것이 보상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